우리의 전설은 별들 사이를 날던 여정을 노래했다. 허나 우린 지하의 광산과 안전한 홀에 머물며 이를 그저 옛 이야기로 치부했었다. 하지만 대지진은 우리의 터전을 덮쳐 갈랐고 고대의 비밀과 유물을 드러내었다. 이 수수께끼의 유물들은 우리의 언어로 쓰여져 감추어져 있던 역사를 가르쳐 주었다. 우린 이를 품고 파멸의 현장을 떠나 지상에서의 새로운 삶을 찾아 올라왔다. 이제 과거의 전설과 유물들이 우리 종족이 나아갈 미래를 밝혀준다. 여정은 위험하겠지. 죽을 수도 있을 것이다. 허나 우리는 공포도 무지도 없이 나아가리라. 용기와 지식이라는 볼터의 좌우명을 품고서.